안녕하세요. 와, 된다 된다 신빨 운빨 로또 1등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아, 저번에 저기 한데, 아, 요번에 너무 바빠갖고 늦게 올립니다. <laughs> 늦게 영상을 늦게 올리게 됐습니다. 공연하느라고 그냥 행사하고 그냥 많아서 공연하고 행사도 많고 그냥 어우 그래갖고 이렇게 많이 늦게 올리는데 아따 힘들습니다. 그래서 오늘 짬을 내서 이렇게 로또 번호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야, 진짜 요번에 잘 내야 될 텐데 말이야. 네, 요번에 띠별로 나가겠습니다. 12띠 용띠부터 나가겠습니다. 용띠 8번, 18번, 40번, 토끼띠 5번, 20번, 45번, 범띠 17번, 22번, 36번, 소띠 3번, 23번, 34번, 쥐띠 9번, 13번, 33번, 돼지띠 2번, 21번, 42번, 개띠 12번, 31번, 37번, 닭띠 7번, 11번, 41번, 원숭이띠 4번, 24번, 29번, 양띠 11번, 22번, 41번, 말띠 16번, 28번, 37번, 뱀띠 14번, 30번, 43번. 와, 12띠를 다 불러드렸습니다. <laughs> 아, 띠 중에도 강력한 수, 강력하고, 그리고 또 볼펜으로 좀 적으시고 그렇게 하셔야지만 또 이렇게 하지. 또 혹시 하나 또 1등 말일지 저번에 뭐 작작한데 뭐 그 3등 맞다 그리고 막 계속 눈에 쏙쏙 들어오면 맞는데요. 그러니까 잘 찍어주시고 항상 메모해 주시고 맞든 안 맞든 띠별로 이렇게 메모를 탁탁탁탁 해갖고 하세요. 그러면은 좋은 방법입니다. 띠가 중에 원숭이 띠 중에 원숭이 띠도 아니 원숭이 띠가 아니고 <laughs> 띠 중에 뭐 이렇게 보니까 어디 보자. 범띠도 괜찮은 거고, 보면은 닭띠도 괜찮고, 딱 보면 양띠도 괜찮고, 뭐 소띠도 괜찮고, <laughs> 야, 뭐 그러네요. <laughs> 보니까 강력한 수로 탁 하는데 그렇게 띠별로 이렇게 잘 해서 또 혹시 압니까 나올지 그거는 모르는 거니까. <laughs> 아, 자, 이도령의 원번호 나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8개, 그리고 된다 된다 신발 꾹꽉 또 믿음과 또 일주일 또 기다리면서 또 한 주를 딱 하면서 마음을 곱게 딱 갖고 10,000원씩만 팍팍 찍어갖고 또 되는지 압니까? <laughs> 이도령이는 항상 10,000원씩 10,000원씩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그래야지 저기 해야지. 자, 이도령의 원번호 7번, 8번, 11번, 14번, 17번, 20번, 41번, 45번. 하하, 8자리. 그리고 가로 닫고 가로 열고 14번, 가로 닫고 가로 열고 40번. 이렇게 해서 다 불러드렸습니다. <laughs> 된다, 된다. 신바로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하하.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